지금부터 ECE와 레이스 메뉴를 각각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요, ECE와 레이스 메뉴를 둘 다 깔아버릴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지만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. 물론 저는 지금 두 개 다 깔 거예요. 하지만 사용은 반드시 한 세이브 파일에 하나만 사용해야 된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요. 자, 우선 ECE로 들어가서요. 우클릭 눌러서 한국어로 번역. 이거 이제 너무 많이 말씀드려가지고 그냥 대충 넘기도록 할게요. 알려진 종속성이 없답니다. 그리고 좀 읽어보면 지금 일본어 보이죠? 일본 사람이 만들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설명드릴게, 여기 요구사항에 보면 분명히 여기 기본 게임에 알려진 종속성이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이것은 분명히 사전 모드가 없는 그런 모드겠죠. 하지만 저는 항상 이 내용을 살펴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밑으로 쭉 내려보면 설치에 SKSE를 설치하십시오 라고 나와 있습니다. 이런 그지 같은 경우들이 있어요. <laughs> 어떻게 제 말만 들으면 아, 이거 너무 무례한 거 아니야? 그래도 이분이 이렇게 제공해 주셨는데 그지 같다니 한데, 전 이분한테 그런 말씀 드린 게 아니고 모드를 깔아야 되는 초보자 입장에서 자꾸 룰이 어겨지면 굉장히 사소한 거라고 해도 너무나 어렵게 다가오기 때문이에요. 초보자분들은 위에만 보고 종속성 없네 하고 그냥 깔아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 내용을 꼼꼼하게 읽어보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. 요런 것까지 뭐 꼼꼼하게 읽으라는 얘기는 안 드릴게요. 하지만 설치 파트나 혹은 사용하는 방법, 그리고 뭐 문제점들은 문제가 굳이 발생했을 때 하면 되겠죠. 우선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을 보면 SKSE가 저희는 이미 깔려 있으니까 상관은 없겠죠. 자, 그 상태에서 파일 카테고리로 넘어가고요. 주요 파일을 모드 관리자 다운로드를 누르고요. 그리고 슬로우 다운로드. 자, 그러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설치가 됐기 때문에 이것을 더블 클릭. 그리고 나면 이제 뭐 영어로 할 거냐 일본어로 할 거냐 뭐 이런 말들이 뜨게 돼요. 선택장이 뜨게 되죠. 한국어는 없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궁금해지죠. 과연 EC는 한국어가 있을까? 카페로 갑니다. SE 자료실을 봐야 되겠죠. 우리는 위에 자료실 보시면 절대 안 돼요. SE입니다. 모드 한글화. 하단에다가 ECE라고 한번 적어볼게요. ECE SE 1.59 한글화 있죠? ECE Edit 1.59 한글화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우선 설치를 한 후에 한글을 덮어 씌우면 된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네요. 자, 대충 영어로 하고 다음을 눌러보도록 하죠. 풀 패키지를 받을 거냐 부분을 받을 거냐, 저희는 그냥 풀 패키지로 놓고 다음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More Body Slider 이것도 받도록 할게요. 근데 이때 또 한번 따져봐야 되는 게 한글 패치도 1.59 버전 영어 쓰다가 불편해서 구글링에서 찾았습니다. 뭐 딱히 설명은 없네요. 자, 지금 우리가 받은 게 1.59죠, 버전이. 예, 버전은 맞습니다. 자, 이런 거 설치하실 때요, 저도 초보자처럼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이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게 옵션이 뭔지 모르겠어요. 그쵸? 그러면 일단 이 단어를 구글링 하세요. 자, 똑같이 쳐보도록 하죠.
이 뭔 개소리야!
네, 이 rounded는 그러면 요것도 한번 쳐봐야 되겠네요. 수정됨. 이거는 뭐 안 쳐봐도 되겠지. 여성 사람을 위한 이 부분에 대한 수정 할 거냐 말 거냐. 하자. <laughs> 그리고 뱀파이어. 자, 그리고 뱀파이어에 대한 이건 뭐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. 왜냐면 난 뱀파이어로 캐릭터를 만들 게 아니니까. Slider tweak, 비틀기. 자, slider tweak은 none으로 두고요. Hi-Res UV map 잘 모르면 그냥 none으로 두도록 하겠습니다. 뭘 모르면 안 건드리는 게 최고야. 이 상태로 그냥 두도록 할게요. 그리고 설치를 눌러봅시다. 자, 이 모드는 하나 이상의 BSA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거 no로 할 건데요. 간혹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거 안 뜨는데 괜찮아요? 근데 괜찮습니다. 왜냐면 mod Organizer가 최신이 아닌 경우에도 메시지는 안 뜨고요. 아까 그 메시지가 떴을 때 다시 뜨지 않기에다 체크를 하시면 두 번 다시 뜨지 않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안 뜨는 게 정상이고요. 이름을 EC라고 보기 편하게 해줍시다. 그리고 우리가 한글을 받아야 되겠죠. EC 1.59 한글화. 요것도 그냥 받을 수 있네요. Slow download. 오, 요런 식으로 한글을 덮어 씌울 수 있다고? 자, 요것도 더블 클릭을 할 때 EC Korean Translation이라고 이름이 돼 있잖아요. 이걸 똑같이 우리는 EC라고 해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덮어 씌워지겠죠? 그리고 수동 설치를 눌러봤을 때 녹색 글씨가 제대로 뜨기 때문에 확인을 눌러주면 덮어 씌울 거냐 메시지가 이렇게 뜨게 되겠죠? 그때 덮어 쓰기. 그리고 또 BSA가 뜨는데 no. 자, 그리고 플러그인으로 한번 가봅시다. 여기로 놓은 상태에서 클릭하면 이렇게 세 가지의 그게 뜨게 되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제대로 깔렸는지 테스트를 해봐야 될 텐데 root을 먼저 켜서 플러그인이, 이게 root이라는 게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플러그인을 정렬해 주는 거기 때문에 플러그인이 없으면 안 해줘도 되는데 플러그인이 생겼기 때문에 이것을 돌려줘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플러그인 정렬 버튼을 한번 눌러주고 적용 버튼을 눌러주면, 그리고 꺼줍니다. 지금 뭐 순서가 바뀌어서 또 다른 시작이 제일 밑으로 내려왔죠. 그리고 요 두 개가 12B 밑으로 내려왔고요. 잠깐만 보세요. 이게 비공식 패치.
그리고 요 레이스라고 써져 있는 요 부분이 위로 올라갔네요. 그쵸? 이렇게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mod Organizer를 한번 꺼주고요. 그리고 다시 켜줍니다. Mod Organizer를. 자, 이 상태에서 SKS에다 둔 상태에서 실행. 요 자체만으로 조절기만 바꿨는데도 외모가 좀 바뀌어 있죠. 아까와는 확실히 다른 게 느껴집니다.